입주에 관한 모든 것, 입주명장의 입주 필수템 나노 코팅입니다. 안 닦이는 찌든 때, 그리고 독한 청소용품들 때문에 그동안 청소하느라 힘드셨죠.
저는 화장실 청소, 뭐 주방 청소 생각하면 말만 들어도 막 어깨 결리는 것 같고 그 락스 코 찌르는 냄새가 나는 것 같아서 좀 공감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.
하지만 나노 코팅 시공을 한다면 물과 타월만으로도 건강하고 깨끗한 우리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.
네, 거기다가 이 코팅이요. 유리, 철판, 각종 타일, 아크릴, 목재, 플라스틱에 심지어 전자기판까지 어디든 코팅 가능합니다.
나노 코팅 시공을 하고 나면 물과 함께 박테리아가 슥 씻겨나가면서 세균 번식을 막아주고 내구성과 청결함은 물론 오래가는 입주 필수템 나노 코팅입니다.
거기다가 이 코팅력이요. 칠 년 이상, 무려 칠 년 이상 지속된다고 하니까요. 지금 코팅 받으시고 이사할 때마다 함께 한다면 참 좋을 것 같아요.
입주 필수템 나노 코팅, 지금 바로 상담받으세요.
상담 받으세요.